뒤로 와서 제가 날 볼 수도 있다는 얘기야.
그렇지.
이거 뭐 초반 이거 들어가기 전에 3자 되면 하겠는데?
브리핑하는 거 들릴 거 어딘지 존나 궁금하다.
3자 되면.
뭐야.
3자 되면.
와, 아, 일부러 핑 돌았는데.
어서와. 어서와. 웬일이야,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.
아.
자기장.
뭐야? 깜짝이야.
빡빡입니다.
빡빡.
이야, 빠이빠이요.
나이스.
아.
리플.
야, 팍팍 얘 화면 봐라. 와.
이야. 잘 쏘신다.
역전했어, 역전.
이야. 과연?
아픈데 이거 6페이지인데.
과연 아픈데.
나도 튕겼다.
어디 6명이야?
늦었어, 늦었어.
아픈데.
어?
아이고, 누나빨.
어디 갔어?
이야, 정원이님.
이야. 아픈데 소리 듣고 움직였다가.
아이고.
아니, 왜 그러세요?
아이고.
왜 그러세요? 나왔습니다.
왜 그러세요?
아, 아까 DRBM의 복수가. 아, 대박이다.
와, 대박이다, 이거 진짜.
야, 이거 진짜 모른다.
먼저 쏘는 자가 안 좋은 거다, 이건 진짜.
진짜 이거는 이미 정원이님은 위치 들켰고.
먼저 쏘면 죽는 거예요.
이미 카우파를 쏴서 사운드가 났고.
먼저 쏘면 글로 달려간다 생각.
그죠. 야, 이거 진짜, 와, 자기장, 와, 이거 뭐 보급을 한가운데 떨궈주네? 아이템을 볼까요? 이런 아이템이 들어있군요. 오, 예. 과연?
어?
과연 어떻게 될까요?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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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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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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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우, 와우. 와우! 와우!
야, 정원이 살아있네.
야, 이거 모른다, 이거 모른다.
내 친구
정원이 맨날 롤만 하더니만. 못할 줄 알았는데 살아있네.
정원이 아깝네.
잠그나요?
살아있네.
끝났네.
그래.
안 끝났고요.
이야, 과연?
한 번 더.
한 번 더, 과연?
오!
어야.
오리온 만만치 않아. 오리온 만만치.
아, 역시 오리온행님.
한 번 더.
야, 폭이 뭐 이렇게 많아.
아, 왼쪽에 나가네요.
아이고, 아깝습니다. 아, 진짜 아깝다.
반속이랑 수지야 같은 집에 있었어.
와.